오늘의 현장입니다. 오늘은 양평에 있는 전원주택에 왔고요. 합성목재 가림막 펜스로 시공을 하려고 합니다. 이쪽부터 시작해서 쭉 이어나가서요. 4m 대문 그리고 외문 하나 들어가고 또 펜스가 이어나갑니다. 높이는 1200입니다. 대문을 하나 세워줬습니다. 여기는 문이 안쪽으로 열리게끔 해서 제작을 했고요. 이렇게 보시면 바로 첫길이에요. 그래서 문이 밖으로 열리면 위험하니까 안쪽으로 열리게끔 했습니다. 밑에 단차도 안쪽 저 문 뒤쪽으로 보시면 잔디밭까지 열리면 안 닿게끔 해놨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바위가 엄청 큰 게 나왔어요. 20전 이상 들어가는 바위입니다. 앙카를 뚫어서 기둥을 용접을 하고 저희 원래 하던 기초 심는 대로 심고 다시 또 몰타를 넣어줄 예정입니다. 네, 갑자기 시공이 완료가 됐습니다. 경계선 끝자락 맞춰가지고 앙카 시공을 했고요. 높이는 1200으로 맞췄습니다. 간격도 일정하게 다 잡아줬고요. 단차가 있어가지고 약간 계단식으로 내려왔어요. 그래서 미세하지만 계단식으로 내려왔고 맞춰주고, 문은 4+1로 대문 플러스 외문으로 시공을 했습니다. 그래서 외문은 저렇게 열어서 수평 잡은 다음에 저 상태에서 양생을 시켜줄 거예요. 그래서 목재문이 상당히 무거워서 양생은 평균 3일이 아닌 4일 양생을 시켜줘야 튼튼하게 굳습니다. 예쁘게 잘 나왔고, 이쪽도 올라가는 경사면대로 쭉 올라가죠. 이렇게 층층 올라가서 이쪽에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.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런 느낌으로 했습니다. 집이 아주 고급져요. 시공 전후 영상을 비교하시면 확실히 틀립니다.